네, 안녕하십니까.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어, 텔레그램 방은 누구나 입장 자유롭게 가능합니다. 설명란 더보기 보시면 돼요. 그 엄한 데 갖고 문자 보내지 마세요. 여러분들 다 전화번호, 디비 그거 다 팔리는 거예요. 일, 이만 원에. 자, 앞전에 텔콘, 예, 방송도 해드렸었죠. 팔아야 된다. 제가 이날 미리 말씀드렸어요. 이제 상 풀릴 거다. 그죠? 상 풀릴 거다. 전날 미리 말씀드렸죠. 언제죠? 이십오일날, 이십육일날 상 풀릴 거다라고 미리 말씀드렸습니다. 어제 상이 풀렸죠. 자, 지금이라도 팔아야 돼요. 이거는 왜 그런지는 제가 무중 자세히 설명드렸지만 다시 한번 이거 모르시는 분 너무 많아. 이게 종가 기준이 오천 원? 평단 오천 원? 오천 원이신 분들은 수익 많이 나실 거고, 지금도 평단이 따라 다를 건데 어, 뭐 육천 원이라고 치면 아직도 마이너스겠죠. 근데 지금 파시는 게 좋아요. 원금 생각하라 했어요. 원금. 무증은 주식수를 쪼개서 더 주는 것 뿐이지 원금을 더 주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한 주가 세 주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평단이 바뀐 거잖아요. 여러분들은 아직 무증이 들어오지 입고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평단이 어디야? 여기야, 여기. 여기 갖고 계신 분들 오천 원 이상이십니다. 오천 원이면 지금 당장에 파시는 게 어제 팔았는 게 제일 이득입니다. 제가 분명 얘기해드렸어요. 이십육일 날 상한가 풀릴 거라고, 팔 거라고. 자, 오늘 최고가가 사천이백육십 원인데 오늘, 오늘 더 찍었네요. 오늘 팔았어야 돼요. 그러면 오천 원이 갖고 계신 분들은 오천 원에 우리 이백 주라고 할까요? 백만 원을 샀다고 할게요. 오천 원에 이백 주. 잘 보시면은 돼요. 오천 원에 이백 주를 샀어요. 백만 원치. 그러면 오늘 만약에 사천 원에 판다고 칩시다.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죠. 그러면 얼마 있어요? 백만 원에서. 팔십만 원이 있습니다. 손절을 때렸어요. 팔십만 원. 이 권리락가가 얼마입니까? 천구백십칠 원이에요. 그죠? 이백 주 있었죠? 거기에 곱하기 이백 하면 사백 주가 들어오잖아요. 그죠? 그럼 칠십육만 육천팔백 원이 돼요. 그날 상장하자마자 팔아. 떨어질 수도, 오르면 땡긴데 떨어지면 더 손실이니까. 그러면 아까 팔십만 원 더해주면 백오십육만 육천 원이 돼요. 이거는 오십 퍼센트 먹은 게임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당장 파셔야 돼요. 평단 육천 원이든 오천 원이든 파시는 분들은 그나마 수익 나는 건데, 만약에 안 팔았어요.
평단이 천구백십칠 원, 거기서 플러스 마이너스 본인 평단 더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뭐 천, 이천 원 되시는 분도 있을 거고 천팔백오십 원 되시는 분도 있는데 천팔백오십 원, 천팔백 원이라고 칠게요. 어, 엄청 싸게 매수를 해갖고 오천 원에 어, 나누기 삼 하면 평단이 되니까 그럼 천육백육십육 원이니까 한 천, 천구백십칠 원이니까 천팔백 원이라 가정하에. 자, 무증이 들어왔어. 그날 거래가 이천 원이 된다고 칩시다. 시세가 천팔백 원에서 이천 원에 매도를 했어. 네, 십일 퍼센트 수익이네. 그럼 백만 원에서 십일 퍼센트는 백십만 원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짝에 의미가 없죠. 지금 당장 무증 받으신 분들은, 받으실 분들은, 권리락 매수하신 분들은 예, 당장 파시고 지금 파시는 게 훨씬 더 이득입니다. 암만 때려봐도요. 계산기를 뭘 다 두드려봐도요. 예, 무증은 예, 팔아야 돼. 안 그러면 이제 무증날 똥 되는 거예요. 무증 대박이 절대 없습니다. 주식 계좌 없는 애들이 유튜버 애들이 아, 무증 대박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개소리 하는데 예, 무증으로 대박 나서 본 적이 없어요. 내가 무증했던 종목들 다 그때 까서도 보여드렸잖아. 다 떨어집니다. 일 대일 무증, 오 대일 무증 뭐 그냥 다 떨어집니다. 무증하면 똥 됩니다. 자, 블루엔텍 어떻게 됐네요. 무증해가지고. 예, 쪽박 났죠? 무증했잖아요. 이것도. 쪽박 났잖아요. 평단 보세요. 쪽박 났어요. 이거. 무증했어요. 이거 무증한 거예요. 언제, 언제 무증가 볼까요? 무, 권리락가. 자, 오천칠백칠십 원입니다. 자, 무상증자 오월 이십칠일 날 입고가 됐죠. 무증. 오천칠백칠십 원인데 오월 이십칠일 날 이, 이날이죠. 빨간 날이네요. 그럼 요 날이겠네요. 요 날. 삼십 일이니까. 그죠? 오천구백칠십 원. 그죠? 오천칠백칠십 원에서 이십 원. 그럼 얼마 차이 나요? 먹은 게 없죠. 안 팔았어? 계속 떨어지는 거야, 그냥. 이렇게. 의미가 없는 거예요, 무증은. 앞전에 피코그램. 예. 보이시나요? 예, 안 올라요. 그 어떤 무증 종목 잘해야 중박인데 얘는 지금 텔, 텔코는 오십 퍼센트면 대박이라 보시면 돼요. 지금 팔아야. 지금 팔아야 대박입니다. 아시겠습니까?